안녕하십니까, 장인정신입니다. 새로운 부스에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처음 이제 이전을 하다 환경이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지금 막 조금 헤매고는 있어요. 뭐 다른 게 뭐 작업이 헤매는 게 아니라 이제 공구 위치가 지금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공구 가지러 왔다 갔다 한다고 시간을 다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소리 들리시죠? 지금? <laughs> 지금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갖고 공구 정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아직 공구 정리 다이가 안 만들어져 가지고 공구를 산더미처럼 쌓아놔 가지고 필요한 것만 이렇게 쏙쏙쏙 빼왔는데 정리가 조금 덜 됐습니다. 그거 때문에 아직, 그러니까 이거는 새로운 환경에 대한 익숙하지 않음이죠. 자, 오늘 차량은 시에나 차량입니다. 지금 상태는 탈거까지 다 끝난 상태예요. 지금 제가 한번 이 주위를 쭉 이렇게 보시다 보면 평수는 전에보다 훨씬 넓어졌기 때문에 작업 이제 활용도가 되게 좋아요. 보시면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 게 뭐냐면은 저희가 불필요한 이 잡동사니들은 전부 다 저 안쪽으로 다 집어넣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 어느 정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넓게 좋은 환경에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오늘도 예약을 한 대 잡았는데 전에 시공을 했던 차주분이세요. 그래 이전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안 그래도 전에 왔을 때 뭐 이거 뭐 창고도 아니고 뭐 이런 데가 다 있냐 이렇게 생각을 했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거에서 말라고 하셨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작업을 잘해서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는 이제 환경도 훨씬 더 괜찮아졌으니까 조금 더 저희도 편하고 작업도 좀 더 편하니까 작업 퀄리티도 좀 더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작업 이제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온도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건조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어요. 봄, 여름, 가을철보다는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애로사항이 있는데 이제 저희는 그런 걱정도 안 해도 됩니다. 부스 안에서 이렇게 시공을 하기 때문에 온도 세팅이 다 가능하거든요. 제가 원하는 세팅, 저희가 원하는 온도로 세팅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건조라든지 아니면 뭐 철판 온도 이런 거는 걱정 없이 봄, 여름, 가을 이렇게 다른 따뜻한 포근한 날씨와 동일한 조건에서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저희는 겨울철에도 이제 걱정이 없습니다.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요쪽에 커버가 하나 달려 있었는데 이 사이드 발판 때문에 푼다고 조금 고생을 조금 했습니다. 이 볼트 여기 있는 거 사이드 발판 쪽에 체결되는 볼트는 저희가 일단은 풀었어요. 요거 때문에 탈거가 안 되더라고요. 그 위에는 별다른 제가 한번 미리 쭉 봤는데 별다른 사항은 없고요. 이런 스틸 부분에 약간씩 있는 거, 요 정도는 원래 다 있습니다. 요 정도 외에는 크게 이상은 없어요. 다만 이런 절곡 부위는 조금 유달실이 부식이 조금 돼 있긴 돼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여기 안쪽도 마찬가지고 요게 조금 걸리긴 걸리는데, 요거 외에는 크게 문제 삼을 사항은 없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용접 부위가 용접이 땜빵이 조금 잘못됐네요. 구멍이 이렇게 송송송송송송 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부식이 조금 더 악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수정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구멍이 이게 개미집도 아니고 구멍이 좀 많이 뚫려 있죠. 요거는 용접 불량 같은데, 그거 여기도 마찬가지고.
반대 방향은, 그런대로 괜찮게 돼 있습니다. 부식이 살짝 있긴 있는데, 이쪽 편은 괜찮은 것 같아요. 반대편만, 이렇게 좀 개미가 살고 있나? 순정 대전원은 상당히 두껍게 도포가 돼 있고요. 특히나 이런 구조형 접합재 이거 보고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죽어봐라고 하고 이게 떡칠을 해놨어요. 와, 이거 장난이 아니죠. 어우, 최고입니다, 최고. 저희 보통은 보면은 살짝 모자란 감이 상당히 많은데, 그래서 저희가 보강을 해주는데 얘는 보강이 아니고 걷어내야 될 것 같아요. 야, 진짜 이거 죽어봐라 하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어우, 이 두께 보십시오, 두께. 정말, 정말 잘 해놨어요. 이걸 잘 해놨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일단은 모자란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자란 부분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여기 보십시오. 와, 기똥차게 막아놨습니다. 기똥차게. 여기는 물구멍이니까, 원래 당연하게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 게 맞고요. 아, 이거, 아야, 어우, 이거 진짜 이거는 지금 보통 다른 차량에 한 4배 두께? <laughs> 그 정도만. 와, 이거는 재료를 아낀 게 아니고 재료가 남아 돌아가지고 그냥 갖다 발라놨습니다. 그냥. 야, 야. <laughs> 이거 상당히 그래도 모양은 조금 보기는 좋지는 않은데 상당히 만족스럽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별 특이사항은 없고요. 요런 스틸 부분 녹 조금 있는 거 하고, 용접 조금 빵꾸난 거 하고, 그거 외에는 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일단 잘못된 부분은 저희가 조금 최대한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 갖다 놓으니까 좋네. 편하네. 다이.
시에나 세라믹 시공이 끝났습니다. 이번 차량은 세라믹 3종 패키지, 그리고 휀다 보강, 그리고 본넷 방음까지 두 개를 더 추가를 해주셨거든요. 거의 저희 렉스에서 할 수 있는 풀 패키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넷 방음까지 이렇게 포함해서 시공을 선택을 해주셨고요. 일단 건조까지 다 완료됐습니다. 지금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온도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금방 건조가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균일한 도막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됐네요. 시에나 차량은 지금 탈부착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볼트 부분이 조금 다른 차량에 비해서 많아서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지금 상태는 이너 왁스까지 적용된 모습이고요. 언더코팅을 하시면은 이너 왁스는 꼭 필수적으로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언더코팅 도포가 안되는 이런 홀 안쪽까지 방청 처리를 하려면은 이너 왁스 시공밖에 없습니다. 이너 왁스 적용된 모습이고요. 자, 용접이 조금 불량했던 lower arm하고 subframe은 조금 더 두툼하게 도포를 해드렸습니다. 앞쪽 라인까지 쭉 이렇게 최대한 저희가 꼼꼼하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안쪽 너클 부분까지 방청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시공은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최대한 꼼꼼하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뒤쪽 서스펜션도 마찬가지 적정 도막으로 최대한 두툼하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시에나 차량이었고요. 앞으로 조금 더 높은 퀄리티로 시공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